안녕하세요. 윤서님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뚜기를 오늘 한번 사봤는데 이걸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갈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 커터칼을 안에 넣어줍니다. 커터칼을 이쪽 중심에 이제 팔 부분에 넣고
빼줍니다.
옆쪽으로. 이게 잘 안 되네.
잘 안 됩니다.
잉, 잘 안 되네.
팔에 끼워지기만 하는데 어떡합니까?
네, 원래 이게 잘 되거든요. 제가 해봐서. 네, 촬영 전에 NG가 내기 전에 이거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으아, 아, 열었습니다. 여러분, 열었습니다.
자, 구슬 같은 게 굴러다닙니다.
자, 구슬.
한번 해볼까요?
자, 구슬이 있네요. 자, 그럼 커터칼이랑 한번 채를 뭐 커터칼이랑 왜 안 붙냐? 아, 붙진 않는데. 자, 그냥 일단 오늘의 결론. 이 플라스틱 두 개하고 이게 그리고 이거 자석. 이 아니 주세요.
네.
이 자석 하나가 이걸 하나를 만든다. 그래서 가격이 싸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1,000원짜리밖에 안 하던데. 여러분도 이렇게 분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커터칼!
여러분 안녕.